안녕하세요, 구데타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또 꽃겨울을 갔다 왔는데요. 제가 꽃겨울을 가서 삼천구백 원짜리 제가 제가 내년부터 미니어처를 시작할 거예요. 내년부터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때 미니어처 재료를 생일 때 사달라고 할 거예요. 일월 달쯤, 일월 달에는 미니어처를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먼저 쉬운 미니어처부터 해보고 싶어서 제가 꽃교로 가서 삼천구백 원짜리 하나당 삼천구백 원 이렇게 두 개를 사왔어요. 컵케이크 만들기, 마들렌 만들기 이렇게 사왔는데요. 하나당 삼천구백 원이고요. 안에 구성물은 어, 천사점토 육 그램 하얀색, 천사 수지점토 이십 그램 하양, 설명서, 천사 데코 마스터, 국물 표현용 소스, 미니어처 몰드, 마들렌 모양, 마들렌 상자, 사종 도구, 그릇, 수저 세트 다 여기 있어요. 요거는 좀 비슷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오늘은 이 영상에서는 마들렌 만들기를 하고 이따가 다른 영상에서 컵케이크 만들기를 할게요. 먼저 이거를 뜯어서 다 올게요. 이렇게 뜯었는데 안에 내용물은 이렇게 있어요. 요게 마들렌 상자인가 봐요. 이게 마들렌 상자고요. 어, 설명서 안, 아, 설명서. 여기 설명서 있고요. 천사 수지점토 이십 그램, 천사점토 육 그램, 그리고 요게 몰드나 봐요. 어, 되게 조금 귀엽네요. 그리고 나서 천사점토 데코, 어, 천사점토, 천사 데코 마스터 국물 표현용 소스, 그리고 접시, 수저, 포크, 나이프, 그리고 사종 도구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럼 한번 이제 설명서를 읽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 자, 먼저 이걸 다 꺼내줄게요. 꺼내줬어요. 그리고 일단 설명서를 처음에 볼게요. 설명서를 처음 보면요. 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건? 음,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어, 일단은 먼저 이 클레이가 필요한데요. 이게, 음, 그냥 이게 좀 헷갈리는 게요. 그냥 천사점토로 쓰는 건지 수지점토로 쓰라는 건지 안 나와 있어요. 제가요, 일단요, 여기 보시면요, 마들렌 케이크 만들기가 나와 있어요. 이거 마들렌 케이크 요, 음, 일단은 마들렌 케이크 만들기 몰드부터 일단 찍어 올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알아냈어요. 천사점토로 마들렌 케이크를 먼저 마들렌 몰드를 먼저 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여기에 물풀이 안 들어있으니까요. 이거를요, 색깔을 직접 만들어야 되는데요. 저는요, 갈색 마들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천사점토는 사인펜으로 해도 색깔이 잘 되니까 제가 사인펜으로 이용해서 요거를 잘 이렇게 해줄게요. 일단은 이거를요, 어느 정도 갈색으로 만들어 오겠습니다. 제가 갈색을 만들어 왔어요. 요거를요, 이제 여기 몰드에다 넣어줄 건데요. 저는요, 두 번째 사이즈에, 전 두 번째 사이즈에 몰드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몰드에 꾹꾹 눌러주세요. 천사 수지 점토로도 아까 전에 해봤는데 몰드에다가, 네, 천사 수지 점토는요, 몰드에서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모양이 망가지기 때문에 천사 점토로 사용해본 겁니다. 이렇게 해주셨으면요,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겨졌을 때요. 전 좀 망치긴 했지만 그래도 쓸게요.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몰드를 해줬으면요, 일단 이 위에다가 하얀색 점토, 그러면은 그냥 천사 점토로 해주시면 되고요. 천사 점토를요 붙여주래요, 마들렌 위에. 근데 그러려면요, 되게 소량만 해주셔야 돼요. 소량. 진짜 조금만, 요만하게. 그래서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어, 제가 딸기 장식을 일단 만들어서 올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저는 수지 점토에 파스텔을 갈아서 섞어서 이렇게 딸기 하나만 만들어줬고요. 딸기를 저는 하나만 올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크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밖에 안 올라가요. 이렇게 하나 올려주셨으면요. 음, 그 위에다가 어, 음, 음, 하얀색 점토를요. 그냥 천사점토 있잖아요. 천사점토. 자, 그 천사점토, 일반 천사점토를요. 또 이 위에다가 하나, 한 번 더 붙여주래요. 아까처럼. 그 다음에 간단하니까 소개를 안 하고 그냥, 그냥 바로 얘기만 해드리고 제, 멈춰놓고 제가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 요 몰드에다 똑같은 마들렌 하나를 더 만들어서 위에다 씌워주세요. 자, 그냥 만들어 올게요. 또 제가 마들렌을 다 만들어 왔어요.